자, 이제 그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테스토 코리아 홈페이지로 이동을 부탁드립니다. 회원가입이 안 되셨다면 필수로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우선적으로 아이디 정보, 비밀번호 등 기입을 해주신 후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디 창에 아이디 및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아이디가 있으니까 입력을 하고요. OK를 누르시면 로그인이 바로 되겠죠. 로그인으로 넘어갔고요. 바로 자료 모음 탭으로 가셔서 우측 상단의 자료 모음 탭으로 가셔서 보시면 소프트웨어 다운로드가 있을 거예요. 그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소프트웨어가 쭉 나옵니다. 13번에 datalogger COM 소프트웨어 Basic 버전 5 있지 않습니까? 193메가짜리 그거를 클릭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지금 용량이 크다 보니까 설치 과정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세팅을 위해서 USB 케이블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측을 여시고요. 미니 타입 5핀짜리를 삽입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연결을 하고요. 자, 연결을 했습니다. USB를 꽂게 되면 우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새 하드웨어 발견해서 175 176 2010 USB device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요거 꼭 인지하셔가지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이제, 아유, 예, 좀 목소리 출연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깜짝 놀라셨을 텐데. 요거는 이제 일종의 이제 드라이버 같은 거 깔 때 자주 보이는 건데 그게 맞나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우선 어떤 걸로 선택하시면 되죠?
예, 장치를 연결할 때마다 연결을 누르신 후에요.
예.
다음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설치 권장 있지 않습니까? 저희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후에는 이게 이제 항상 뜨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자동으로 설치 권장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시죠. 자동으로 검색을 합니다. 요 지금 설치를 꼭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예. 아, 그렇죠. 그래야지 이 장비를 인식할 테니까요.
그렇죠.
아, 그러면 이 연결을, 어차피 이 연결은 최초에 발생되게 되니까 소프트웨어를 설치한 다음에 연결해야겠네요.
예. 그렇죠.
소프트웨어 설치 전에는 연결하지 말고.
그렇죠. 소프트웨어 설치 후에 요 작업을 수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작업이 조금 기니까 이건 생략하고 프로그램을 제가 열겠습니다.
예. 예.
설치를 하고.